안녕하세요. 오늘 같이 공부해볼 단어는 바로 ashamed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단어를 그냥 부끄럽다 이렇게만 외워서 좀 헷갈려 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오늘 저랑 같이 ashamed가 가진 진짜 의미 그리고 그 미묘한 느낌까지 확실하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다섯 단계로 차근차근 알아볼 거예요. 먼저 이 단어가 가진 핵심 감정이 뭔지 알아보고 문법적으로는 어떻게 쓰는지, 또 감정을 또 강하게 표현하는 법도 배워볼 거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embarrassed랑 뭐가 다른지 비교해보고 마지막으로는 이 단어를 자신감 있게 활용하는 법까지 살펴볼게요. 저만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단계부터 시작해 볼까요? ashamed라는 단어 안에 숨어 있는 그 핵심적인 느낌, 진짜 의미가 대체 뭘까? 한번 깊이 들어가 보죠. 네, 여기 정의를 보시면요. ashamed는 그냥 사람들 앞에서 얼굴 빨가지고 수줍어하는 거랑은 완전 달라요. 이 단어의 심장, 그 핵심은 바로 죄책감이랑 후회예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기에 아, 이건 좀 도덕적으로 잘못됐는데 또는 내가 왜 그렇게 바보 같은 짓을 했지 하고 스스로 아는 거죠. 내 양심이 콕콕 찌를 때 느끼는 그런 깊은 감정입니다. 이 문장은 정말 많이 쓰여요. 저랑 같이 천천히 한번 읽어볼게요. You should be ashamed of yourself for lying to your mom. 자, 이걸 영어 어순 그대로 한번 해석해 볼까요? You should be ashamed of yourself. 너는 너 자신을 부끄러워해야만 해. For lying to your mom. 엄마에게 거짓말한 것 때문에. 이게 그냥 알 부끄럽겠다 이런 느낌이 아니고요. 너 창피한 줄 알아. 이렇게 아주 강하게 혼내거나 잘못을 꾸짖을 때 쓰는 말이에요. 거짓말이라는 도덕적인 잘못을 딱 집어서 얘기하는 거죠. 아주 좋습니다. 그럼 이 단어의 뜻을 알았으니까 이제 문장 속에서 어떻게 써야 할지 알아봐야겠죠? 딱 두 가지 핵심 패턴이 있어요. 언제 of를 쓰고 또 언제 to를 쓰는지 그 차이 한번 집중해 보세요. 화면에 보이는 이 두 가지 구조가 전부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첫 번째, be ashamed of 다음에는요, 명사나 동명사가 와요. 내가 부끄러워하는 그 이유나 대상이 바로 뒤에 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be ashamed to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 오는데요. 이건 부끄러워서 어떤 행동을 하기가 좀 그렇다, 하기가 꺼려진다, 이런 느낌을 표현할 때 씁니다. 먼저 of를 사용한 예문이에요. 천천히 같이 읽어봐요. He is ashamed of his rude behavior at the party. 해석해 볼게요. He is ashamed of. 그는 부끄러워한다. His rude behavior. 그의 무례한 행동을 at the party. 파티에서 있었던. 여기서 부끄러운 이유가 뭐죠? 바로 무례한 행동이라는 명사 덩어리죠. 그래서 of를 쓴 겁니다. 이번엔 to를 쓴 예문이에요. 바로 전 문장이랑 비교하면 느낌이 확 오실 거예요.
I was ashamed to tell her the truth. I was ashamed. 나는 부끄러웠다. To tell her the truth. 그녀에게 진실을 말하는 것이. 이건 어때요? 진실을 말하는 그 행동 자체를 하기가 부끄럽고 망설여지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동사 tell 앞에 to를 붙여서 표현한 거예요. 근데 살다 보면 그냥 부끄럽다가 아니라 아, 진짜 너무 부끄럽다. 정말 쥐구멍에라도 숨고 싶다. 이럴 때가 있잖아요. 이럴 때 이 부끄러운 감정의 강도를 확 높여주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강조 표현입니다. She was deeply ashamed of her mistake. She was deeply ashamed. 그녀는 깊이 부끄러워했다. Of her mistake. 자신의 실수에 대해. Deeply는 말 그대로 깊이라는 뜻이잖아요. 마음속 아주 깊은 곳에서부터 우러나오는 정말 뼈저리게 후회하고 부끄러워하는 그런 강한 느낌을 전달합니다. 또 다른 표현도 있어요. I felt thoroughly ashamed of my ignorance. I felt thoroughly ashamed. 나는 완전히 철저하게 창피함을 느꼈다. Of my ignorance. 나의 무지함에 대해. Thoroughly라는 단어는 완전히, 속속들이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아, 이건 정말 변명의 여지가 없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냥 통째로 너무 창피하다. 이런 느낌을 아주 강하게 표현하는 거죠.
자, 여러분. 지금부터가 오늘 내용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ashamed랑 embarrassed 이 두 단어가 어떻게 다른지 그 결정적인 차이를 제가 확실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이것만 알아가셔도 오늘 수업은 성공입니다. 핵심은 딱 이거예요. Ashamed는 내 안의 문제예요. 내 마음, 내 양심의 문제. 거짓말을 했다거나 누구를 속였다거나 이런 도덕적인 잘못 때문에 느끼는 죄책감이죠. 반면에 embarrassed는 바깥의 문제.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의 시선 때문에 느끼는 거예요. 길 가다 넘어지거나 바지에 뭘 흘렸을 때처럼 다른 사람들 보기에 좀 쪽팔리는 상황, 그럴 때 느끼는 민망함이나 당황감을 말해요.
자, 보세요. 이게 ashamed를 정확하게 쓴 예시입니다. I'm ashamed I lied. I'm ashamed. 나는 부끄럽다. I lied. 내가 거짓말을 했기 때문에. 거짓말은 도덕적으로 옳지 않은 행동이죠. 그러니까 내 양심이 찔려서 부끄러운 거잖아요. 그래서 ashamed가 딱 맞는 단어인 거죠.
그럼 이건 어떨까요? Embarrassed의 예시입니다. I was embarrassed when I fell down. I was embarrassed. 나는 창피했다, 민망했다. When I fell down. 내가 넘어졌을 때. 넘어지는 게 무슨 죄를 짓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냥 다른 사람들 앞에서 좀 민망하고 어색하고 아, 쪽팔린다 싶은 상황이죠. 그래서 이럴 땐 embarrassed를 쓰는 거예요. 여기서 만약 I was ashamed 라고 하면 넘어지는 게 무슨 큰 잘못이라도 한 것처럼 들려서 굉장히 어색하게 들립니다.
자, 지금까지는 ashamed가 좀 무겁고 부정적인 느낌으로 쓰이는 걸 봤는데요. 근데 사실 이 단어가 아주 긍정적으로 오히려 상대방에게 용기를 주고 격려하는 맥락에서도 사용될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그 방법을 한번 살펴볼게요.
와, 이 문장 정말 멋지지 않나요? 천천히 한번 따라 읽어보세요.
Failing is nothing to be ashamed of. Quitting is. Failing is nothing to be ashamed of. 실패하는 것은 부끄러워할 것이 아무것도 아니다. Quitting is. 포기하는 것이 부끄러운 것이다. 여기서 nothing to be ashamed of 라는 표현은 전혀 부끄러워할 일 아니야 라는 뜻이에요. 누군가 실패해서 좌절하고 있을 때 위로하고 격려해 줄 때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또 하나의 긍정적인 예시를 볼게요. A good student is not ashamed to ask questions. A good student, 좋은 학생은 is not ashamed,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To ask questions, 질문하는 것을. 그렇죠. 이 문장은 모르는 걸 모른다고 솔직하게 말하고 배우려는 그 용기를 칭찬하는 말이잖아요. 질문하는 건 약점이 아니라 강점이라는 걸 보여주는 아주 좋은 문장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은 ashamed의 진짜 의미와 그 깊은 뉘앙스까지 정확하게 알게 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에게 묻고 싶네요. 여러분은 무엇을 물어보는 것이 더 이상 부끄럽지 않으신가요? 오늘 배운 내용을 잘 기억하시면서 앞으로 영어 공부에 더 큰 자신감을 갖고 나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